시청 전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아베 일본 총리가 15년간 쌓아 올린 공든탑이 결국 무너져 내렸습니다. 세계 최대의 카지노 업체인 미국의 라스베이거스 샌즈가 일본에 대한 사업 진출을 포기하면서 아베 총리의 카지노 복합 리조트 사업을 통한 관광 육성의 꿈도 날아갔습니다. 이 소식은 대한민국에도 엄청난 희소식인데요. 아베 총리가 15년간 카지노 사업을 추진한 배경과 실패한 이유, 한국에게 이득이 되는 부분은 어떤 것들인지 알아보겠습니다. 아베 총리는 일명 아베노믹스의 일환으로 관광산업 육성을 추진하면서 관광객을 연간 3천만 명 규모까지 확대했습니다. 분명 일본의 관광산업 육성은 성공적으로 이루어졌습니다. 저가 항공사들과 여행사들에게 수많은 혜택과 지원금을 쏟아부으며 패키지 등을 통해 일본 여행을 장려한 결과 불매운동 전에는 한국인의 1위 여행 국가로 등극하기도 했으며 수많은 중국인들과 그 밖의 나라에서도 일본을 방문했습니다. 일본이 관광으로 벌어들이는 외화는 한 해 약 13조 원에 육박할 정도로 상당한 이익을 챙기고 있었습니다. 그러나 아베는 여기서 그치지 않고 한 가지 계획을 더 세웁니다. 라스베이거스 샌즈와 손을 잡고 세계 최대 도박 사업 프로젝트를 계획한 것인데요. 프로젝트의 목적은 간단했습니다. 카지노를 통해 관광객을 더 많이 유치하고 여행을 온 사람들도 조금이라도 돈을 더 쓰고 가라는 것입니다. 이 프로젝트를 실행하기 위해 아베는 2018년 카지노 법안까지 통과시키면서 꽤 순조롭게 계획이 진행되는 듯 보였습니다. 하지만 욕심이 너무 과했던 걸까요? 13일 블룸버그 통신에 따르면 라스베이거스 샌즈는 일본 카지노 사업을 포기하고 일본에 진출한 사업부를 철수한다고 발표했습니다. 사업 철수 이유는 마카오나 싱가포르에선 각각 20년, 30년 영업 허가를 받아 리조트를 운영하는데 일본법은 영업 자격 기간이 10년으로 제한되어 있어 사업에 걸림돌이 된다고 설명했습니다. 관계자는 리조트 건설에만 5년이 걸린다며 이를 감안하면 10년짜리 영업 허가로는 수익을 내기가 어렵다고 판단했다라고 말했습니다. 또한 일본의 땅값과 인건비는 지나치게 높고 은행들은 공사비 절반 이상을 빌려주려 하지 않았으며 정부는 매출에 대한 30%의 세금과 31%의 법인세를 적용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일본의 법인세는 탈세가 쉽고 대기업에 유리하기로 유명한데요. 지금 현재 법인세는 23% 내외입니다. 대기업들에게 법인세를 많이 걷는 것보다 더 많은 영세업체와 소비세로 나누어 부과해 세금을 채우는 방식으로 형평성 문제가 자국 내에서도 자주 거론된 문제였습니다. 이런 실상과 달리 31%의 법인세를 부과하려 했다는 것입니다. 또한 일본 정부는 일본인들의 카지노 방문 횟수를 제한하고 하루 약 55달러, 하루 약 6만원의 입장료를 부과할 계획이며 외국인들에게는 따가는 돈에 세금을 부과하려 했다고 합니다.
자국민의 출입을 제한한 이유는 국민을 보호할 목적이 아니라 카지노 사업 반대 세력을 잠재우려는 목적으로 풀이됩니다. 일본의 빠찡코는 법적으로 도박이 아니며 일반적인 전자오락실과 같은 게임장으로 취급되고 한 해의 매출은 한화 210조 원에 다다릅니다. 카지노 사업을 제일 반대하는 세력이 바로 빠친코 관계자들이며 이들의 반대를 잠재우기 위해 적당한 규정을 두어 최대한 빠친코 고객들의 이탈을 막으려는 속셈인 것입니다. 이렇듯 철저히 자국의 이익만을 추구하는 일본 정부의 행동에 라스베이거스 샌즈는 끝내 프로젝트를 포기한 것입니다. 어느 기업이 이런 국가에 투자를 하려 할까요? 기사를 전한 블룸버그는 라스베이거스 샌즈의 사업 포기 결정은 관광을 통한 일본 경제 활성화를 추진해온 아베 총리에게 좌절이라 표현했습니다. 관광을 통해 경제를 활성화시키려는 아베노믹스의 밑바탕에는 분명 카지노 사업이 하나의 큰 축을 차지했을 것입니다. 하지만 이제 그 꿈이 무너져 내린 것입니다. 한편 아베에게는 통탄할 일이겠지만 한국에게는 매우 기쁜 소식이 아닐 수 없습니다. 2018년 일본의 카지노법이 통과되었을 당시 대한민국은 위기감을 감출 수가 없었습니다. 2025년경 계획대로 일본 카지노 사업이 실행되었다면 한국의 관광객은 약 770만 명이 이탈할 것으로 예측되었기 때문입니다. 이는 연간 2조 7,600억 원이며 이 돈은 고스란히 일본으로 유출될 것입니다. 추가적으로 싱가포르, 마카오, 필리핀으로 여행을 가던 관광객들은 상당 부분 일본이 흡수할 것이라는 전망도 나왔었습니다. 일본의 카지노 사업 실패는 눈에 드러나지는 않지만 우리나라에게는 금전적으로 상당한 이득을 가져다 주었습니다. 일본도 카지노 사업 실패로 인한 당장의 금전적인 손해는 없는 것처럼 보일 수도 있습니다. 하지만 아베노믹스표 관광 육성은 카지노 사업을 위한 밑밥에 불과한 것으로 아베가 강조해오던 연간 4천만 명 관광객 유치는 카지노와 함께 무너진 것입니다. 카지노 사업을 통해 관광객을 유치하고 경제를 살리려는 계획이 어긋난 것이고 15년간 계획해놓은 경제대책에도 빨간불이 들어온 것입니다. 도쿄올림픽 연기, 카지노 사업 철수, 야심찬 아베의 경제정책 아베노믹스가 앞으로 어떤 방향으로 흘러가게 될지 귀추가 주목됩니다. 이상 스크랩이었습니다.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립니다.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